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지난 한 3일? 한 4일 동안 비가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가 와서 그동안에는 이제 작업을 못했는데 오늘 이제 또 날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또 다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B열입니다. B열 좌측 저기 두 칸, 두 번째 나무까지는 했고 이제 세 번째 나무 할 차례입니다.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오전에 아침 방제를 했습니다. 제가 방제 촬영을 별도로 하진 않았는데요. 방제 흑성병 관련돼서 약제를 살포했습니다. 지금도 동일하게 계속해서 적과와 유인, 그 다음에 도장지 제거, 이렇게 세 가지를 지금 한 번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많이 자랐죠? 이렇게 지금 빼먹는 거예요. 빼먹으면 안 돼요. 이렇게 이 정도 잡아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올라온 김에 잠깐만요. 이렇게 잡으면, 이걸로 잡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유인은 조금씩 조금씩 해서 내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배가 달릴 거기 때문에 배가 달리면서 또 무게에 의해서 자동으로 내려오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굳이 안 내려오는 걸 강하게 잡아서 부러뜨리거나 하는 일을 발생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도장지가 보시면 났죠. 또 이렇게 여기 도장지가 났고요. 요 끝에만 하나 남으면 됩니다. 이쪽은 지금 조금 상태가 안 좋네요. 그러니까 지금 도장지가 여기 나라고 지금 잘라놨는데 거기 안 나고 지금 아래쪽 여기에 지금 도장지가 났어요. 여기 있는 것도 지금 잘라냈고요. 도장지가 지금 여기 두 개가 났는데 여기 도장지가 안 나서 조금 거시기 하네요. 정 안 되면 여기서 도장지를 하나 받아야 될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하나, 차라리 여기서 하나 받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요거 받으면, 요것도 일단은 놔둬 보겠습니다. 네, 제거해주고.
이런 것들 지금 필요 없어요. 불필요해. 필요한 것만 놔두고 너무 밀식이 되면 안 좋으니까 이런 것도 제거해 주겠습니다. 지금 다 요런 거 보시면 다 숯배예요, 숯배. 저희도 숯배가 많이 있습니다. 안 떨어지는 숯배들, 이런 것들 다 숯배입니다. 다 숯배예요. 여기 지금 숯배가 엄청 달렸네요. 이쪽에도 숯배, 이거 다 숯배네요, 지금 보니까. 아래쪽에 배가 있나 한번 봐야겠습니다. 아래쪽에 배가 없어요. 네. 아래쪽에 배가 있긴 있는데, 많지는 않고요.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지금, 아니구나. 여기도 배가 있고요. 이런 거는 이제 도장지 기운이라. 그리고 이왕 달아줄 거면 숯배도 아래 달아주는 게 좋죠. 자, 그러면 세볼게요. 하나, 둘, 셋. 여기 넷, 네 개, 다섯 개. 근데 요거는 지금 배가 좀 안 좋아요. 네 개로 할게요. 네 개. 다섯 개. 요것도 숯배. 여섯 개. 그리고 여덟 개. 여덟 개. 여기서부터 이제 다 숯배거든요. 숯배는 하나씩만 두겠습니다. 싹이 좀 좋은 놈으로 해서 좀 잘라주고, 너무 안 좋네요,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 제거하고, 여기 하나가 있고, 이쪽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하니까 하나 더 제거해 주겠습니다. 가급적이면은 하나만 달아주는 게 좋아요. 하나씩만. 근데 어쩔 수 없으면 뭐 두 개씩 달 수 있는데, 굳이 두 개씩 달게 만들 필요는 없죠. 근데 없으면 두 개 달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세 개 달고 해야 되는데, 가급적이라고 한다면, 어디 아래쪽에 배가 있으니까 이건 제거하겠습니다. 암배가 있으니까 자리는 안 좋아도 숯배 떼겠습니다. 여기도 자리가, 이건 암배, 이건 숯배. 요 나무에는 숯배가 굉장히 많네요.
자, 요거는 영농일지 촬영 중입니다. 네, 오늘 무슨 일 했는지에 대한 기본이 되는 영농일지. 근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해도 되긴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풀 버전을 이제 올릴 거기 때문에 풀 버전에 이제 그날 뭐 했는지 다 올라오니까 뭐 특별하게 영농일지라고 해서 촬영할 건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그냥 뭐 작업하는 거 잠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하는 게 계속 이제 보시다 보면은 이제 제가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보실 수 있겠죠. 예, 저도 나중에 이제 아, 그때 이렇게 일을 했었구나, 영상을 보면서 제가 뭐 좀 잘못한 부분이나 이런 게 있다면은 수정을 해 나갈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못난이 달 것 같으면 차라리 그냥 숯배를 답니다. 숯배를. 못난이 배를 달 거면 숯배를 단다. 예. 저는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지금 다 끝까지 자랐기 때문에 저기 위에 두세 가지씩 결과지를 받아도 문제 될 것이 없습니다. 제가 아니면은 못난이보다는 이쁜 배로 클 수 있게 하는 게 좋겠죠? 굳이 못난이 배를 달아서 다른 배가 크는데 방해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거는 조금 작지만 이거는 1다이가 될 수 있는 배라 좀 놔둬 보겠습니다. 터무니없는 배를 놔두는 것보다는 차라리 저런 배를 놔두는 게 더 좋은 배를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 숯배 같은 거 놔둬봐야 사실 그렇죠. 근데 올해는 숯 빼고 안 빼고 뭐 사실 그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오늘 저희 그 같이 교육을 받고 있는 체험반 회원님 오셨다 가셨어요. 제가 거기 또 예전에 희정밭 올렸던 그 사장님께서 왔다 갔는데, 제가 너무 <laughs> 배를 너무 조금 다는 거 아니냐고, 올해는 배를 많이 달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는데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중요한 게 이렇게 좀 힘들게 제가 이 배 나무를, 이 공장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 그냥 한순간에 나무를 어떻게 보면은 망가뜨릴 수 있는 정도로까지 배를 달고 싶지는 않아요, 사실. 예. 그거는 좀 너무 위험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적당량 다는 거는 뭐 상관이 없는데, 그게 이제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지. 근데 저도 이제 작게 다는 건 아니에요. 어떤 거에는 막 한 20개 이상씩도 달리고 아마 그럴 겁니다. 예. 근데 아직 준비는 안 돼 있거든요. 20개까지 달 정도로는 나무가 준비가 안 돼 있지만, 그래도 이제 어쩔 수 없이 배가 없으니까 양분을 조금 나눠 먹는다는 개념으로 그런 생각으로 해서 이제 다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 그래도 왼쪽 게 낫네요. 오른쪽 거보다. 둘 다 공평하게 놨을 때는 가장 더 좋은 쪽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선택을 안 할 수도 있는데, 그럼 내가 원하는 만큼 길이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결과지가. 난 내가 원하는 만큼 길이가 나오기를 바라거든요. 그래야 1년이라도 이 나무에 대해서 신경을 덜 쓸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계속 매년 신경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아주, 야, 이거 조금씩 한 번에 많이 당기면 부러질 수 있습니다. 부러지면 손해니까, 부러지지 않게 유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사장님 와서 얘기하더라고요. 자기네 거 많이 부러졌다고.
요번 바람에 많이 부러졌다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1년생이 많으면 아무래도 위로 많이 뻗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바람이 많이 타느냐 안 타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부러지는 거 감안하고 가야 돼요. 그래서 1년생이 많은 경우에는 결과지를 조금 많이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너무 조금 가져가서 부러져 버리면 한 해 더 가야 돼요. 근데 그게 내년에는 안 부러질까요? 내년에도 부러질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조금 아예 그냥 조금 여유 있게 결과지를 초반에는 가져가 주시는 게 더 이익이에요. 그래서 어차피 살아남은 애들 데리고 가야 되니까 다 데리고 갈 수는 없어요. 마음은 다 데리고 가고 싶지만 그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쩔 수 없는 일이죠. 뭐 그렇게 하면 좋은데 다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여유 있게 결과지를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서리 먹었어요. 냉해 먹은 거는 제거해 주겠습니다. 냉해 안 먹은 거 숯배 키우는 게 훨씬 나아요. 돈을 어쨌든 이게 좀 수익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적과는, 아니 수익을 생각 안 할 것 같으면 적과할 필요가 없죠. 예. 수익을 생각하기 때문에 적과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장님도 지금 고민이 많아요. 왜냐면 한 3600평 정도 하는데 4,000평 가까이 하죠. 근데 혼자서는 안 돼, 이게. 아무리 막 하루 뭐 12시간씩 일해도 할 수가 없어요. 외부 인력이 분명히 필요해요. 네. 이게 어느 정도 나무가 만들어져 있고 하더라도 그땐 더 문제죠. 생각해보세요. 이거 하나당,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꽃눈이 엄청 많잖아요. 꽃눈이 많으면 그만큼 열매도 많이 달릴 거고, 열매가 많이 달리면은 적과도 잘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적과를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 본인밖에 없어요. 농장주가 제일 잘해. 어디 농장주나 하여간 그 농장주가 제일 잘하는 겁니다. 예. 그렇게 봐야 돼요. 자기 농장에서는 자기가 제일 잘하는 사람이에요. 인부가 들어와서 인부한테 시킨다? 아, 글쎄요. 어느 정도까지 돈벌이를, 좋은 돈벌이가 되는 과일을, 그러니까 정형과를 놔둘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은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죠? 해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 농장에 왜 숯배밖에 없나 생각을 해봐야 돼요. <laughs> 진짜 숯배밖에 없어서 숯배가 없는 건지, 아니면 숯배만 남겨놔서 숯배가 있는 건, 숯배밖에 없는 건지, 어? 이게 다른 내용이거든요. 완전히 다른 내용입니다. 어? 아, 큰 배만 남겨놓으세요. 그럼 죄다 숯배 남겨놔요. 큰 배는 숯배니까. 예. 숯배가 크단 말이죠, 배가. 어? 조금 할 줄 아시는 분이 오시면 그나마 그분이 하신 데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되죠. 어? 어차피 일하러 온 사람이 엉망으로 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어? 근데 모르는 사람이 오면 그거는 모르기 때문에 잘할 수가 없습니다. 잘할래야 잘할 수가 없어. 그리고 아무리 알려줘도 잘할 수가 없습니다. 잘할 수가. 그럼 한번 재보죠. 뭐 2cm 좀 넘네요. 자, 2.3cm. 자, 2cm. 이따가 또 뵙겠습니다.